네, 안녕하세요. 저는 닥터 의료방송의 김일환 기자입니다.
요새 갑자기 날씨도 추워졌는데 따끈따끈한 뉴스거리가 생겨서요. 21일 날, 원래는 21일 날 공정거래위원회에서 발표했는데 보도자료는 23일 날 발표한 걸로 되어 있고요.
네, 엠바고 때문에 23일 날 인터넷 방송국에는 23일 날 발표됐고요.
예.
그리고 그 매체, 일반 언론 매체는 24일까지 엠바고 되어 있습니다.
공정거래위원회에서 대한의사협회나 전국의사총연합이나 대한위원회에게 시정명령과 과징금을 부과했는데 그 금액이 11억 3,700만 원이에요. 근데 이게 공정위 얘기는 2009년에 G라는 의료기기 업체에서 한의사에게, 한의원이죠? 한의원에게 초음파 진단기를 9대를 판매를 했다고 해요. 근데 그 중에 다 회수했다는데 압력이 가해졌다고 상계단체에서 압력을 넣어가지고 공문을 3차례씩 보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한 그 산하단체인 그 한방대책특별위원회라고 있는데 거기서도 2011년에 7월에 혈액검사 대행기관에 또 압력을 가해서 한의원하고는 아예 거래를 하지 말라고 그런 공문을 발송해가지고 이 두 단체에 대해서 각각 5억 원씩 10억 원을 과징금을 부과하게 됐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한번 설명 좀 해주세요.
표를 보시면 GE 헬스케어와 삼성 메디슨의 한의사에 대한 초음파 기기 판매 추이가 나와 있습니다. 총 3번에 걸쳐서 공문을 보냈다고 하는데요. 그래프에서 살펴보면 1차 요구, 2차 요구, 3차 요구가 있습니다. 먼저 GE 헬스케어의 판매 추이를 살펴보면 1차 요구 시에 10대 판매가 있었습니다만 2차 요구, 3차 요구를 지나면서 점점 판매 추이가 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삼성 메디슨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1차 요구 이후 2차 요구, 3차 요구를 거치면서 이 형태는 공문으로 이루어진 것들이고요. 공문을 통해서 삼성 메디슨의 판매 추이 또한 떨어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대한의사협회 쪽에서는 의료계 탄압이고 막대한 과징금을 물게 됐는데 너무 왜곡된 사실을 바탕으로 한 처분이다. 반드시 철회해야 된다. 철회해야 한다. 의협은 현행 의료법을 기준으로 봤을 때 한의사가 혈액검사 등 반대 의학적인 진단검사 및 처방을 내릴 수가 없다고 봤기 때문에 공문을 보냈다고 주장하고 있어요.
여기 보건복지부 입장에서는 보건복지부대로의 또 해석이 있고 한의사는 또 한의사대로 또 생각이 있고 주장들이 다 다른 것 같은데.
네, 전국의사총연합은 몇 가지 근거를 제시했습니다. 1995년 8월 5일, 8월 4일, 2011년 7월 28일 복지부 한의약 정책과 민원 답변을 제시했는데요. 그 표를 좀 보여주시죠. 네, 보건복지부 한의약 정책과 1995년 8월 4일 민원 답변입니다. 과거에는 한의원에서 혈액검사, 소변검사 등의 행위를 할 수 없고, 중요합니다. 혈액검사와 소변검사 등의 행위를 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필요한 경우 다른 의료기관에 의뢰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랬던 유권 해석이 현재에는 한의사가 혈액 및 소변을 채취할 수 있다. 채취하여 환자 진료에 필요한 의학적 진찰, 진단이나 임상검사 등은 다른 의료기관에 의뢰할 수 있다. 이렇게 유권 해석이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2011년 7월 28일 민원 답변을 살펴보면 과거 혈액의 다시 하겠습니다. 한방의료 행위로서 혈액의 점도, 어혈 상태를 살펴 진찰, 치료, 연구 목적으로 한 한방의료 영역 검사를 의미한다고 했습니다. 양방의학적 이론에 의한 혈액검사와 같은 의료행위는 한의원에서 할 수 없다고 과거에 했는데요. 이에 대해서 보건의료정책과도 과거에 한의사 또는 한의사의 지시하에 간호사 등이 한방의료행위로 보기 어려운 간기능 검사 등을 위해 채혈하는 것은 의료법에 저촉될 수 있다고 말했었습니다. 그런데 2014년 3월 14일 대한의사협회 질의에 보건복지부의 답변을 살펴보면 가장 최근이죠. 2014년 3월 14일 채혈을 통해 검사 결과가 자동적으로 수치화되어 추출되는 혈액검사기를 한의사가 사용하는 것은 가능하다고 판단됩니다. 이렇게 유권 해석이 바뀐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최근에 2014년 3월 14일 바뀐 유권 해석이 공개된 것이 2015년 1월 초이고 전의총에서 공문을 발송한 시점인 2014년 7월경까지는 한의사의 채혈 및 혈액검사 의뢰가 엄연히 의료법상 불법이었다고 의료인 단체들은 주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의사단체는 한의사가 연구 목적으로 혈액검사를 시행할 수는 있지만 의료법 27조 제1항 단서조항에 의해서 그것은 어디까지나 연구 목적으로 시행하는 경우에만 가능하다고 입장을 밝혔고요. 그리고 대한의원협회, 의사협회, 전국의사총연합 등이 공동으로 시정명령 및 과징금 부과 처분 취소 소송을 제기할 것이라고 기존의 입장을 고수했습니다.
자, 지금 상황에서는 뭐 보건복지부나 의사단체 같은 경우 이제 서로 대립 관계에 있는 상태에서 한번 더 조금 며칠 더 두고 보고 서로들 무슨 타협점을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 너무 치열하게 서로 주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지켜보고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 향후 좀 더 시간을 두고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지금까지 지켜봐 주신 시청자 여러분, 다음 방송에는 더 열심히 끊김없이 잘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노력하겠습니다.